용인 보정동에 위치한 제이크타운하우스 매매 매물을 소개합니다. 연면적 오십구 평, 대지면적 사십일 평으로 매매가는 현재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신발장은 우측에 길게 배치되어 있고요. 현관 타일이 참 매력적이지 않나요? 지하 차고에서 바로 주차하고 집 내부로 들어올 수 있답니다. 차고 옆 창고 공간입니다. 지층에는 가족실이 있는데요. 이 가족실을 미닫이문을 설치해서 방으로 만들 수 있고요. 현재 주인분께서는 빔 프로젝트를 이용하여 아이 공부방으로 사용하고 계셨답니다. 선큰이 있어 채광과 환기가 가능해집니다. 옷 수납이 가능한 드레스장도 있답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계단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핸드레일이 설치되었습니다. 일 층은 거실, 주방, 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주방 보기 전에 거실 먼저 볼게요. 일 층 바닥은 고급지며 세련된 헤링본 마루가 시공되어 집이 더욱 따뜻해 보인답니다. 티비 배치는 좌측, 우측 모두 다 가능하답니다. 거실과 테라스를 이어주는 창은 시스템 창으로 시공되어 단열을 더욱 신경 썼습니다. 인조잔디를 깔아놓아 더욱 깔끔하고요. 바베큐 또는 물놀이를 하기에 충분하답니다. 주방은 일자형 주방이고요. 싱크대와 인덕션은 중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수납이 되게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빌트인 오븐, 냉장고, 인덕션, 후드 등이 있어 더욱 조리가 편리한 주방이랍니다.
보조 주방 및 세탁실입니다. 작은 환기창도 있어 환기가 수월하겠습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타일과 세면대가 참 매력적이지요? 일 층의 방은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게스트용으로 또는 어린아이가 있는 집에게 필요한 방이겠네요. 아이가 앉아 책을 읽기 좋은 공간입니다. 이 층은 방이 세 개, 욕실이 한 개 있습니다. 이 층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은 따로 없는 방입니다. 이 층 다른 방인데요. 여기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은 특이한 구조인데요. 호텔식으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요. 세면대 밑에는 수납장이 있습니다. 세면대 옆에 있는 문은 안방과 연결되는 문입니다.
이 층엔 세탁실 공간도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층 안방입니다. 이 층 안방 내에는 드레스룸이 있고요. 드레스룸이 꽤 넓고 수납이 넉넉하며 욕실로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삼 층에는 다락방과 욕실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다락방 크기가 꽤 넓어 활용도가 많이 높을 것 같습니다. 욕실에는 따로 세면대는 없고요. 일, 이 층에 없던 욕조가 배치되어 있는 삼 층 욕실입니다. 옥상 테라스에서는 산전망이 보입니다. 일 층 테라스, 옥상 테라스 각각 다양하게 활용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독정초등학교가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시고요. 신촌중학교 도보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약 오 분 정도 걸리시고 죽전 카페거리가 도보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